네, 하나 주웠어요.
잡았어요?
네, 하나 주웠어요.
나이스. 아예 죽여버렸어? 아니면 들고 업고 있어요? <laughs> 설마. <laughs> 진짜? 문 닫아. 문 닫아. 마코 여기. 마코 춤춰. <laughs>
Hi hi.
저도 빨간 망토예요.
우와.
찹? <laughs>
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왜 이모트 넘기기가 안 되지?
딴딴딴딴딴따단. 어디 갈까요?
거, 거,
네.
예.
<laughs>
거깁니다. 바로.
오케이. 제가 맞췄죠? <laughs> 음흠.
맞아요.
오.
점프.
갑니다. 발지느러미가 튼튼한 물고기 스킨. 맞아요. 발에 굳은살 배김.
<laughs> 굳은 살.
사람이 있어요. 한 두...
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? 분해!
아니야!
돌려요. <laughs> 아, 안 돼.
아니야!
저 글라이더 늦는단 말이에요.
괜찮아요. 여기 구석에 안 왔어요. 저쪽에 갔어요.
다행. 팀 넘는 것 같은데.
그럼 두 팀에서 세 팀.
그래요.
<laughs> 세 팀.
그래요.
오케이.
막 싸운다. 싸우고 계세요?
네! 하나 주웠어요.
<laughs> 잡았어요?
네! 하나 주웠어요.
나이스. 아예 죽여버렸어? 아니면 들고 업고 있어요? <laughs> 설마. <laughs> 진짜?
<laughs>
문 닫아, 문 닫아. 야, 마코 여기. 마코 춘천. <laughs> 아, 이거 그거 있는데? 업고 10m 달리기?
아, 저는 했어요, 이거.
했어요?
네, 저 했어요.
운동하시죠? 100만 21, 100만 22, 100만 23. <laughs> 저 다리 근육 키우는 중.
<laughs> 저 템 좀 먹고 올게요.
저도. 아, 나갔어. 나갔어. 어떡해.
<laughs> 아, 러삐님.
<laughs>
아, 티베깅 해가지고 친구가 나갔네. 아, 러삐님.
너무 재밌어.
<laughs>
<coughs> 웃어 죽겠네, 이거. 아유.
아, 개꿀잼. <laughs> 내가 안 당하면 개꿀잼.
<laughs> 당해도 웃겨요, 저거.
<laughs> 맞아요.
너무 잘 만들어, 너무 귀엽게.
친구가
못 견뎌서 나간 듯.
어디지? 아닌데 여기? 여기 오는데?
응?
아, 샷건 있으세요?
네.
<laughs> 울겠다뇨. 저는 엄청 많이 울었다고요.
<laughs>
아까 고인물들한테 막 그런 거 못 봤어요? 예?
오.
아, 러삐님 쉴드 있으세요?
아, 아니요?
이거 드실? 저는 포린이니까 제가 2개 먹을게요.
이쪽에.
<laughs>
네. 저 핑 찍은 쪽에 있어야 돼.
오케이. 어디 계시지?
저 위치.
여기요.
인성이 어때서요?
당장.
인성 합격.
인성 완전 합격.
어디로 갔지? 여기 있다.
오케이.
쟤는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한 명 한 명.
로피님.
네?
로피님, 어디 계세요?
네. 또 언덕에서 하나 내려오고 있고 이쪽에 하나 있어요.
오, <laughs> 아니, 이거 뭐지?
네?
로피님, 로피님,
네. 헐.
이거 드세요.
네.
어, 하나.
맞다. 빨리 와요!
빨리 와, 빨리 와.
네, 빨리 도망쳐요, 빨리 도망쳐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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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도망쳐요, 빨리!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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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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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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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디, 어디, 어디요?
어디, 어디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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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으로 들어갈까요?
어디로 가요, 어디로? 어디로 들어가야 돼, 어디로?
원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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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으로.
뛰어, 뛰어, 뛰어! 안 돼! 어디 가니? 아!
누가 쏘지 않았어요?
아니요. 그냥 지가 나감.
아.
아.
<laughs>
상황극을 못하잖아, 자식들, 진짜. 어디로 들어가시죠?
오케이. 낚싯대 하나만 줍고. <laughs> 여기 문 열려 있어요.
오. 거기 털고 왔나 본데요?
근데 위에 상자는 그대로인데요?
그럼 주변 조심하세요.
제가 런처를 들게요. 이거 가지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상황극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. <clears throat> 헉, 여기 뭐야?
까비 까비. 우와.
이거 뭐죠? 여기 템?
빼로롱.
여기서 낚시했네.
홀짝 나와라. 안 나오고요. 이 듀오에게 없는 거 인성이라고요? 아니 왜?
<laughs>
아니 왜?
온다. 저희 뒤에서 와요, 두 명.
오케이.
하나 쉴드 깠어요. 둘 다 쉴드 깜? 둘 다 쉴드가 없어요. 하나 뒤에서 죽었다.
제 개피.
뭐야, 하나 또 오는데요? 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 여기 하나.
어디로 갔지, 여기?
저희 뒤에도 있어요. 여기. 물속에 있는 거 잡을 수 있나?
물속에 있는 거.
아!
아, 옆에.
네? 근데 이쪽에도 있음. 여기, 여기.
네.
온다, 온다. 근데 왼쪽, 왼쪽, 왼쪽에 와요. 거기, 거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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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응? 나 왜 자꾸 갇히지?
숨어 있어야지. <clears throat>
하나는 어딨지?
밑에 하나. 여기 있다.
다 잡았어요!
멋있어. 그리고 저기 북서쪽에도 한 팀 있어요.
오케이.
멋있어. 이모트를 못하잖아.
안 돼! 피 감을 거 있어요?
<clears throat>
아, 밑에 물고기 있어요!
물고기요?
네.
어? 물고기 어디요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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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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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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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 또 있음, 여기 또 있음. 여기 배 없나? 여기 배 없나?
물고기 먹었어요.
오케이.
<clears throat>
낚시도 못하고. 저희 살 수 있을까요? 힐할 게 없는데.
네. 저 물고기 하나 챙겼어요.
아, 오케이.
<clears throat>
그러면 저 죽으면 업고 달려주세요. 아시겠죠?
네.
<laughs> 아, 소리아리님 어서오세요. Hi hi.
밥 가능, 밥 가능, 아주.
<laughs>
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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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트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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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보트, 보트!
오! 보트, 보트! 보트, 보트!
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
여기요, 여기요!
<clears throat>
갑시다!
말아봐라, 말아봐.
<laughs> 러프님, 저희 안전한 거 맞나요?
우후. <clears throat> 잘 쓰는데요? 할 수 있어. 힘내, 보트야!
조금만 더!
힘내, 보트야!
보트야, 힘을 내! 조금만 더!
보트야, 힘내!
한 번만 더!
힘내, 죽는다! 힘내, 죽는다고!
아! <laughs>
<laughs>
사람, 사람, 사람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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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어디, 어디?
여기도 있어요, 여기도! 하나 더, 하나 더! 아!
아, 뭐야!
<laughs>
아, 진짜. 저 물고기 포식하네. <laughs> 아니, 보트에서 튕겨서 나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아!
<laughs>